여기서 카라반을 빼놓고 지금 충전을 하는데요. 충전 끝나면 바로 꽂아서 다시 유턴을 차를 돌려야 되는데 한 방에 돌릴 수 있을까요? 회차 공간이 조금 애매한데 일단은 군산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함양에서 군산으로, 그쵸, 논산까지 가려면 논산까지 가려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그냥 군산으로 바로 연결을 해서 가야 됩니다. 백이십삼 킬로미터 완주, 완주 아이씨에서 국도를 타고 이동을 해서 가야 되네요. 오케이. 일단은 백이십삼 킬로미터, 백이십삼 킬로미터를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 사십육 분에 충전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한 시 오십육 분 십 분 만에 사십이 퍼센트까지 찼습니다. 속도는 아주 뭐 괜찮죠. 군산 슈퍼차저까지 백이십삼 킬로미터니까 조금 맥시멈으로 잡아서 해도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안전하게 하려면 칠십 퍼센트까지는 충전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소백산맥이죠. 소백산맥을 지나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지나갈 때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리고 내려가면서는 계속, 어, 충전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평균으로 계산을 해서 하더라도 육십오 퍼센트, 최소한 육십오 퍼센트 이상은, 어, 충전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저는 첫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갈 때는 아무래도 안전하게, 어, 여러분들한테 그 몇 퍼센트가 함양에서 군산까지 또는 하, 어, 이 산맥을 통과할 때까지 얼마 정도가 소요되는가라는 거를 데이터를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유튜브를 찍는 거니까. 함양 슈퍼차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슈퍼차저 안에 이 카페가 있나요? 이 건물에? 아니면 다른 광고인가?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함양 주차 주변에는 카페나 뭐 이런 게 보이질 않아요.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타이어 프로 직매장이라고 합니다. 함양 아이씨점. 아, 이 뒤로 가면 이제 슈퍼차저가 있는데 너무 감사하네요. 아, 네. 지금 딱 삼십 분 지났는데 칠십일 퍼센트까지 찼습니다. 군산 슈퍼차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에 쭉 돌 수 있을까요? 오, 도네요.
오, 후진 안하고 한 방에 돌았습니다. <laughs> 자, 이제 함양 슈퍼차저를 지나서요, 군산으로 바로 갑니다. 대구 방향으로 가서 함양 제이씨에서 바로 마이산 쪽으로 아마 이동할 것 같아요. 아, 자, 이제 비가, 빗줄기가 조금 굵어졌네요. 익산 장수 고속도로를 타기 위해서 지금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은 지점이고요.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평균 전비가 약 오백삼십 정도 나옵니다. 이제 마이산 도립공원을 지나면 내리막이 시작될 것 같은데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산이 있습니다. 진짜 마이산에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 맨날 지나가면서만 보고 한 번도 못 봤어요. 자, 이제 완주 전주 아이씨 예, 도착해 갑니다. 지금부터는 이 국도로 남은 삼십사 킬로미터를 가야 되거든요. 생각보다, 어, 에너지가 괜찮아요. 이 말도 안 되는 지금 주행거리, 평균 오십 킬로미터 평균이 이백팔십팔 밖에 안 되는데요. 카라반을 끌고도. 혹시나 군산 쪽에서 함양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 전비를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 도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우와, 뭐죠? 말이 안 돼. 우와, 지금 이 제가 이걸 보여드려야지 믿으실 것 같은데 지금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평균이 삼백삼십칠 와트 밖에 안 나와요. 이거는 카라반을 제가 없이 평소에 대구 쪽에서 고속도로를 탈 때 나오는 전비거든요. 삼백삼십칠이면. 전주 이쪽은요, 평지가 거의 도로가 높낮이가 없어서 그런지 전비가 진짜 잘 나오네요. 카라반을 끌고도 이십오 킬로미터 평균이 삼백삼십 정도밖에 안 됩니다. 대박입니다, 진짜. 와, 이러면 진짜 이쪽 동네는 충전 자주 안 해도 돼서 좋겠습니다. 여기는 다 평야네. 그냥 끝없이 평야. 하, 진짜 예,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 살기 좋아요.
오, 태어나서 처음 와보는 군산 슈퍼차저입니다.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함양 슈차에서 군산 슈차까지 백이십삼 점 이 킬로미터 정확하게 나오고요. 평균 에너지가 삼백육십사밖에 안 됩니다. 지금 함양이 되게 고지대잖아요. 높고, 그리고 함양에서부터 이제 산맥 무등산 쪽으로 소백산맥을 넘어서 다시 쭉 내려와서 평지로 돌아서면서 엄청나게 전비가 좋아졌는데, 만약에 군산에서 다시 함양 쪽으로 넘어간다 라고 하면 오백오십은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아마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일단은 오늘의 결론, 오십일 퍼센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칠십일에서 십구 퍼센트니까 칠십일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그냥 백 킬로와트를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냥 퍼센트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퍼센트를 오십이 킬로와트라고 가정을 하고, 어차피 운용 에너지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나누기 백이십삼 킬로미터를 하면 예, 영 점 사이이죠. 그래서 사백이십이 와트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실제로 평균 에너지는 삼백육십사 와트를 사용을 했지만 구동 에너지만으로 따졌을 때 그렇고, 나머지 뭐 차 안에서 돌아가는 에너지 소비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퍼센트 계산할 때 여러분들은 삼백육십사 와트가 아니라 사백이십이 와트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틀리죠, 맛이. 오, 죽인다. 동해랑 느낌이 다릅니다. 호수 같네요.